너 어제 태환 선배랑 밥 먹었지? 나 몰래 밥 먹었지?
아니, 안 먹었어. 야!
왜 나한테 말도 안 하고 밥 먹어?
너 뭐 반찬 정말.
탕수육 먹었지? 탕수육 먹을 거야?
왜 사랑하냐고!
왜 나한테 말도 안 하고 태환 선배 만났는데 그렇게 그 선배가 잘생겼냐?
야!
배는 졸라 나왔는데 뭐가 잘생겼다고 그 오빠한테 가는 건데?
야, 너!
너 치사하게 그 선배랑 탕수육 먹고 나랑은 맨날 국밥 천국 가자 그러고 너 진짜 졸라 치사하네. 야, 너 진짜 치사하다.
야, 이거.
너 태환 선배랑
좋은 배우님 할 말이요. 아니, 야.
만나고 있지 너? 안 다니지 너?
만나는 거 야, 그럼 태환 선배 안 만나면 내가 누구 만나냐? 어? 나 친구도 없단 말이야!
너 뭐라고? 거짓말. 태환 선배랑 맨날 밥 먹고.
밥 먹는데 왜?
아, 기분 좋네.
뭐가 근데 왜?
너 저번 주에 치킨 먹었지?
더 의심해!
내가 다 알고 있어. 치킨집 사장님이 너 봤대. 태환 선배랑 치킨 먹는 거. 내가 이 학교 주변 식당을 다 돌아다니고 있지.
너가 치킨을 안 먹잖아! 야! 자, 둘 중에 한 명 비밀 폭로!
그래, 그래, 씨발 나 고자다.
빨리 얘기해! 아, 컴퓨터 너 게임만 하려고, 어?
아, 알았어, 나 게임하고 싶어.
어? 지금도 PC방 가냐고 아주, 어? 집에 들어오지도 않으면서 뭐 컴퓨터야?
엄마, 요새 PC방 하는, 그 오락하는데 얼마나 돈 많이 버는 줄 알아?
어? 야! 됐어,
페이커가 30억이래, 연봉 30억이야.
야, 너 컴퓨터 전기세도 나와. 컴퓨터비만 나오는 줄 알아?
의찬 컴퓨터 얼마나 좋은데. 나 매일 가서 한 번도 못 봤게.
야, 네가 공부만 하면 엄마가 자유롭게 냅둘 수도 있어.
아니, 한 번만 사줘봐. 나 정말 공부 잘할게. 어? 한 번만.
아, 됐어. 뭔 소리야.
제발. 제발. 어?
아유, 야, 너가 야 제대로 안 나와서 내가 공부하는 꼬라지를 못 봤어, 꼬라지를.
아, 나 정말 공부 열심히 할게.
어? 뭘 열심히 열심히 하긴.
여보. 아니, 내가 항상 공부만 할 수 없잖아. 좀 쉬어야 될 거 아니야.
아니, 야, 항상 공부를 하고 좀 말하고 봐.
엄마, 엄마, 내가 하루 딱 30분만 할게. 30분.
아, 30분 네가 말이 되냐?
30분.
야, PC방에 가서 씨!
주말에만 들어가고. 아, 친구들하고 노는 거보다 집에서 공부하고 그러면 낫잖아, 엄마. 엄마.
됐어, 둘 중에 한 명 비밀 폭로.
엄마. 엄마.
너 컴퓨터 있어.
어?
넌 내 아들이 아니잖아.
근데 왜 나는 못하는 거야? 어?
난 네 엄마가 아니잖아.
야, 내가 네 컴퓨터로, 네 컴퓨터 있을 때 내가 너 뭐 했는지 모를 줄 알고? 어? 이 변태 같은 놈, 씨.
동각이 그 폴더 본 거야? 아이, 아이, 다 자연스러운 거야.
어? PC방에서 못하니까 지금 컴퓨터 사달라는 거 아니야?
다 자연스러운 거. 난 저런 노멀한 거밖에 안 봤어.
PC방에서 못하니까!
너 내가 내 소세지 반찬 뺏어 먹지 말라 그랬잖아!
아, 씨발야. 내가 다 봤을 때 먹는 거지, 소세지가.
왜 맨날 내 거만 뺏어 먹어?
야! 너 누구 거 뺏어먹냐?
넌 좀
아유, 진짜 소세지가 그렇게 좋냐?
왜 우리 엄마가 맨날 나 먹으라고 해주는 건데 왜 맨날 너만 먹어?
아, 나 줄게!
네가 우리 방 아, 여기 내가 잘못했어.
아, 존나 찜찜하고 있어, 야!
잘못했어. 괜찮아. 내가 잘못했어. 그래도 내 소세지 뺏어 먹으면 안 돼. 우리 엄마가 나 먹으라고 해주는 건데. 이 나쁜 기집애.
너 소세지를 가져오지 말던가.
아이,
다른 것 좀 먹어, 좀 이상하게.
도시락 또 먹은 거 아니야?
싫어, 나 소세지 좋아해.
아!
나 완자 좋아해.
햄버거 뺏어 먹어.
밑찬 도시락. 밑찬 도시락 햄버거
내가 이기면 소세지 뺏어 먹지 마라. 응?
안 먹어, 안 먹어, 더러워서 안 먹어.
먹을 거잖아, 너.
아, 진짜.
너 맨날 그 베개에서 맨날 먹었잖아!
그래. 아, 배고프면 어떡해.
난 지금 해와 집에서! 맨날 이거 소세지 뺏어 먹게 힘 더럽게 세가지고.
둘 중에 한 사람이 뭔가 비밀을 폭로합니다. 우리 엄마가
보내줘.
우리 엄마 없어.
말려. 아, 엄마 없어? 멈추지 마! 멈추지 마!
있어요.
멈추지 마!